안녕하세요. 산거 리뷰입니다. 오늘은 갓 만든 카스를 사봤는데요. 3월 24일 날 만들었고 오늘은 3월 28일 채 5일이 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카스입니다. 카스는 그냥 있어서 먹고 그냥 시원하게 한 잔 먹는 그런 맥주인데 또 갓 만든 카스는 어떨까? 얼른 마셔보겠습니다. 너무 시원하고 맛있는데요. 원래 카스는 그냥 별 맛을 기대하지 않고 마시는 편인데 카스 신선픽업 제품은 씁쓸한 맛도 좀 더 나고 마치 외국 수입 맥주 마시는 것처럼 좀 더 맛있습니다. 너무 잘 못 따랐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, 맛있습니다. 더운 날 생각나는 맛이고요. 엄청나게 맛있진 않지만 그래도 평범한 카스를 좀 재밌게 좀 더 맛있게 마셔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가끔가다 행사를 하던데 지금은 2025년 3월이고 또 언제 또 할지 모르겠어요. 나중에 데일리샷이나 편의점 행사 같은 걸 잘 보시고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맥주 맛있게 마시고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Cheers!